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삼백이십오 장 주시니 예수를 위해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잘했다 칭찬 양되게 하시고 이런 상을 받도록 예수를 위해 다시 한번 주께서 심판하실 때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 이런 상을 받도록 예수를 위해.
오늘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고 함께 마음을 나누며 기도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은 무엇입니까? 다시 제자들을 찾아가셨습니다. 영원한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그 사랑의 증인이 되기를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 마지막 대화는 복음서의 베드로가 사도행전의 베드로가 되는 분기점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붙잡혀 모난 채찍질 당하고 계실 때 베드로는 한낮 문지키는 여종에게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있었습니다. 한참을 부인하고 있는데 예수님과 눈이 마주칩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일 절과 육십이 절의 말씀을 보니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며 울부짖었겠지만 그게 다였습니다. 뒤늦게라도 내가 예수의 제자라고, 아무런 죄 없는 우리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 거라면 나도 그 옆에 매달려야 한다고 예수님의 무죄함을 증언하지 않고 그저 가슴이 찔려 심히 통곡하는 데 머무르고 맙니다. 그런 복음서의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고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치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세 번의 질문과 세 번의 대답, 세 번의 위임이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예수님께서는 영원한 사랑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베드로에게 다시 이를 맡기신 것이 그 사랑의 증거입니다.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였었기 때문에 다시 세 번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이 대화 이후에 사도행전의 베드로는 예루살렘 한복판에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증언하는 증인이 되었고 교회 부흥의 불길은 더욱 거세어집니다. 어느 시대나 진리를 갖고 있음에도 도망가는 제자들처럼 위축되는 장면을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주께서는 그때마다 다시 오시어 나를 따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사도행전의 베드로가 그러했던 것처럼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담대히 선포함으로 주저앉은 모두를 일으켜 세우는 귀한 사명 감당하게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다 같이 믿음의 고백 담아 저를 한번 따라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여 예수 이름으로 일어서게 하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땅끝까지 증인되게 하시는 하나님, 이 세상은 무엇이든 이유로 삼아 예수를 부인하게 하고 믿음대로 살지 못하도록 겁을 주고 있지만 담대히 믿음 선포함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코로나와 전쟁으로 어수선한 이 가운데 모든 성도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두 눈, 두 손으로 확실하게 경험하게 하셔서 주저앉은 사람들 일으켜 세우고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맡기신 사명 넉넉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참으로 영광받기 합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